안녕하세요. 냥냥몽입니다. 오늘은 아, 주변 소리가 좀 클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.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이걸 한번 까보려 하는데요. 먼저 이 친구 심, 투명하게 다 보이긴 한데 그래도 얼마나 예쁠지 기대되네요. 조명을 좀 일로
내가 같이 살면은 그냥 사람이 아니라 같이 사는 그 가족이든지 형제든지 아니면 친구지만에 가만히 이렇게 올려보면은 상대방을 배려해주는 그런 생각을 서로 가져야 돼.
되네요.
그게 어, 음. 그 그래야지. 아, 이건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라 이러면 그게 이기적인 거야. 음, 음, 음.
어때요? 열심히 씹어먹고 있네요. 다음.
형제든 뭐 학교 같은 데 가서 어머니가 가서 뭐 동생한테 봉사하고 그런 거 봐.
근데 얘가 좀 예전에 구한 건데 리뷰를 못했어요.
내가 그 봉사해서 뭐 생각하는 게 아이들이 편하게 안전하게 보낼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.
제가 그동안 뭐 바쁠 일이 있어가지고.
나하고는 상관이 없다는데 아이들이 내가 꼭 이뻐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면은 그게 이기적인 거예요.
아, 예전에는 이게 좀 인기가 있었는데 그때라서 약간 구하기 힘들었는데
그 사람들 뭐 정말 춥게 덜덜 떨어가면서 가서 봉사하고 그런 내가 예를 들어서 하는 얘기야. 그런 생각들을 가져야 돼.
지금 구하기 쉬워서 다행이네요.
사회라는 게 그렇게 어울리면 또 어울려 보내잖아.
이거 지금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.
음, 음.
제가 주변 문구점 같은 데서